거리에서 만난 하나님, 두 번째 이야기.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편지. 오늘은 하나님의 특별한 작품인 당신께 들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복음의 소리 삼일육 전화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삼일육 전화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보세요?
저, 저, 저,
네, 말씀하세요.
저, 죽고 싶어요?
저, 저기 잠깐만요. 아유, 나쁜 생각을 하고 있군요.
아, 아니요. 난 쓸모없는 애예요. 공부도 못하고 얼굴도 못생기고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어요.
저기 학생 잠깐 진정하고 지금 지금 어디예요? 부모님이 함께 계세요?
아니요. 아무도 없어요. 아빠, 엄마랑 날 버렸어요. 어렸을 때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엄마랑 살고 있나요?
할머니랑요. 엄만 다른 남자랑 도망갔어요. 내가 있는 게 너무너무 힘들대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날...
야, 김사랑, 여기서 뭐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하고 있었어? 한참 찾았잖아.
아, 그냥 뭐 책 보고 있었어.
하, 음악실에서 무슨 책을 보냐?
아, 뭐 숙제도 있고.
나 콩쿨 본선 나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끝내주지. 우와하하. 엄마가 하도 난리쳐서 연습 좀 하긴 했는데 내가 워낙 기본이 되잖아.
음, 나 가볼게.
어디가? 좀만 치다 가자.
넌 참 좋겠다.
뭐가?
피아노도 잘 치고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에이, 참, 이따가 아빠가 데리러 온다 그랬는데 피자 사달라 그럴까?
나 일찍 집에 가야 돼.
에이, 좀만 이따 같이 가자. 우리 아빠 캐나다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너나 아빠랑 가서 잘 먹어. 나 집에 일찍 가야 된다고.
사랑아! 야! 김사랑!
도대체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난 데리러 올 아빠도 없고 피아노도 못 치고 못생기고 공부도 못하고 할머니가 아파서 집에 일찍 가야 되는데 도대체 나 같은 건 이 세상에 왜 태어난 거야? 이름 또 뭐야? 사랑, 김사랑. 사랑받은 적도 없고 사랑해줄 사람도 없는데. 아!
야! 야, 똑바로 못 가! 너 죽고 싶어 진짜.
아, 그래. 그래, 나 같은 거 없어지는 게 나아. 살 가치가 없어. 엄마도 항상 말했잖아. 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래서 날 버린 걸까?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지?
여보세요? 사랑아, 학교 끝났냐? 왜 대답이 없어? 사랑아!
아, 싫어. 더 이상 이렇게 살기 싫어. 잠깐이면 돼. 그럼 다 끝나는 거야.
학생! 아니 거기서 뭐해?
저리 가요!
아유, 여기서 이런 짓 하면 못 써.
아저씨가 뭘 알아요? 상관 마요!
모르긴 뭘 몰라. 너 같은 애들 한둘인 줄 알아? 자, 어서 내려와.
그럼 난 어떡해요? 난 어떡하냐고요?
아, 일단 내려와.
<laughs>
어? 아저씨가 도와줄게. 어?
아저씨가 날 어떻게 도와요? 누가 날 도와줄 수 있냐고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이 참. 아, 학생!
<laughs>
학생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어? 죽지마. 가자. 어?
살 이유가 없어요.
있어. 하나님이 널 사랑하시니까.
뭐라고요?
하나님이 널 사랑한다고! 들었니?
네.
그러니까 가자. 아저씨가 집에 데려다 줄게.
진짜예요? 진짜 하나님이 있어요?
아이, 그럼 하나님 살아계시지. 그러니까 내가 너 이렇게 붙잡고 있잖아.
그럼 난 왜 이렇게 태어났어요? 왜 이 모양이에요?
아니야. 넌 최고의 작품이야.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작품.
최고, 최고의 작품?
자, 그러니까 어서 내 손 잡아. 집에 가자. 어? 춥잖아.
무서워요.
자, 아저씨가 잡아줄게. 자,
어,
자. 아, 조심해. <laughs> 아이고, 손이 차네. 자, 이거 입어. 춥지? <laughs>
네.
아이,
근데 아저씨, 근데 정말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그럼 넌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작품이야. <laughs>
난 한 번도 그런 말 들어본 적 없거든요. 엄마는 항상 나보고 귀찮다고 그랬고, 또 다른 애들은 공부도 잘하고 또 뭐든 잘하는 게 있는데 나는 잘하는 게 없었고요.
아, 그래? 이런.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당신은 특별합니다. 전혀 동의가 안 되시나요? 다른 사람들은 얼굴도 잘생기고 재주도 많은 것 같고 공부도 잘하는 것 같은데 당신은 어느 것 하나 잘하는 게 없다고요? 그래서 때론 우울하기도 하고 혼자 있는 게 더 편하다고요?
아니에요. 그럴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든 사람이 왜 이렇게 잘난 구석이 없냐고요? 하지만 잘나고 못났다라는 것은 사람이 만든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모든 사람을 소중하고 특별하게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각각 다른 하나님의 작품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세상 가치는 우열을 정해놓고 우리는 늘 그것 때문에 행복하기도 하고 또 불행하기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모든 것에서 최고가 되면 행복할까요?
그렇다고 생각하는 모든 인간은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남과 비교하고 곧바로 불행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을 특별하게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당신을 향한 그분의 사랑을 깊이 알면 알수록 당신은 행복해집니다. 하나님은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해 몸부림치던 당신을 하나님이 지으신 원래 형상으로 회복시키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에게 당신 죄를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사신 예수님은 당신이 그분을 영접할 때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당신은 이제 더 이상 하찮은 사람일 수 없습니다. 당신의 눈물겨운 열심과 최선은 이제 끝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작품입니다. 이것이 당신을 만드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